안녕하세요. 흙수저 탈출기의 흑대리입니다. 어, 파산자공매 사이트에서 제가 보고 있는 매물 중에 하나 재밌는 매물이 있는데요. 롤렉스 데이저스트가 나왔어요. 롤렉스 데이저스트가 파산법원은 제주지방법원이고 일 회차가 팔월 이십구일 날 일단 유찰이 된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구월 오일 날 오늘 진행 중에 있네요. 지금 시간이 구월 오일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한번 전화를 해가지고 어떤 상태인지 유찰이 됐는지 한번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전화해서 확인해 보니까 그 구월 오일 십사 시로 유찰이 됐고 다음 차수로 입찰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그리고 실사는 공고 안에 나와 있는 일정 일 회밖에 되지 않아서 직접 볼 수는 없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최소 입찰 금액이 오백만 원이니까 이거 최소 입찰 금액 지키셔서 신중히 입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파산자 공매에서 특이사항이 있는데 보증, 보증서가 분실해서 진품임을 보장할 수 없다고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 상품의 상태는 내용과 차이가 있을 수 있고 관재인은 보장을 하지 않는다고 하니까 이 물건에 대해서 좀 제대로 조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모델명은 남성 데이저스트 콤비 삼십육 밀리미터 샴페인 다이아로 추정됩니다. 어, 공고 정보에서 일단 시계 상태를 보면, 어, 좀 오래된 시계 같아요. 시계를 잘 볼 줄 모르는데 옛날에 롤렉스를 되게 좋아했었거든요. 그래서 롤렉스를 예물 시계로 하고 싶었는데 희한하게 백화점만 가면은 이걸 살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결국 포기하고 제가 시계를 좋아해서 오메가 시계로 결국은 샀거든요. 그래서 항상 롤렉스를 보면 참 가지고 싶은 마음이 드는데 이렇게 파산자공매 사이트에 떴네요. 근데 문제가 이게 진품이 아니면 이게 참 골치 아파지잖아요. 지금 오백만 원에 한다 하더라도 가짜로 오백만 원에 살 수 없잖아요, 저희가. 그죠? 원래 진품이 제가 알기로는 샴페인 저거는 데이저스트가 한 최소 천만 원 이상으로 알고 있거든요. 일단은 유체동산 매각 공고에 중고고 추정으로 다 적혀 있습니다. 현장 방문을 요청한 자에 한해서 개방한다고 하네요. 당일 신청 불가합니다. 어, 현장 실사가 팔월 십구일이니까 많이 지났네요. 주의사항을 잘 보시고요. 매각 대상의 보증서는 분실해서 진품임을 보장할 수 없다. 그러므로 입찰자가 이를 신중히 고려해서 입찰해야 한다. 공고안 상의 사진 외에는 별도로 사진 제공을 하지 않고 있고 현장 개방 절차에 참여하시거나 공고안 상의 사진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했네요. 일단 입찰서 제출 장소가 제주시고요. 일단 파산 관재인 사무실에 전화를 하셔서 자세한 정보를 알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이런 식으로 최대한 많이 보시고요. 아까 사진에서 봤던 것처럼 동일합니다. 아, 이거는 원래 원본의 피디에프 파일이니까요. 제가 보고 있는 건 파산자공매 사이트를 좀 쉽게 보려고 제가 구독한 사이트니까 똑같은 피디에프 파일을 따로 빼낸 거랑 동일한 사진이라 보시면 됩니다. 어, 이 롤렉스를 제가 중고나라에서 한번 검색을 해봤거든요. 이게 롤렉스 데이저스트 삼십육 밀리미터 이제 샴페인 골드 뭐 다이아인데 이거 확실히 다른 모델인 것 같은데 사진을 보면 그래도 좀 비슷해. 이게 좀 워낙 새 거니까 <laughs> 이건 아까랑 완전 다르긴 하죠. 그죠? 좀 많이 다른 것 같은데. 음, 일단 좀 오래된 모델인 것 같긴 해요.
여기 이제 중고나라에서 지금 거래가 된 것 같아요. 거래 완료로 판매 완료돼 있거든요. 이천오백만 원인데 물론 이 정도 가격은 절대 안 하겠죠. 근데 이게 뭐 시계를 잘 아시는 분이나 이제 검수가 가능하면 좋은데, 가서 일단 확인을 해보시면 만약에 이게 진품일 경우에는 오백만 원이라고 하면 가격이 좋은 가격이 아닐까요? 물론 오늘 유찰이 되면 이제 사백만 원 내려가는데, 아무튼 꽤 재밌는 매물인 것 같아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어, 물론 여러분들께서 이게 진품인지 혹시 알고 계시면 댓글에 좀 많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도 롤렉스가 가지고 싶은데 너무 비싸니까 고민을 많이 하고 있었는데, 뭐 재밌는 매물이니까 한번, 한번 보시고 관심 있으시면 관제인 사무실에 연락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이상 흙수저 탈출기의 흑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